해당 시리즈는 대충 4화 정도까지만 계획했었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아서 다른 콘텐츠 구상이 끝나기 전까진 우려먹는 걸로 계획을 바꿨습니다. 대충 덤붕이의 밥상, 덩큐멘터리 3일 정도로 생각해놨는데 이사가 끝나는 대로 최대한 빨리 올려보죠. 여기서 1군, 2군, 3군으로 나눈 기준은 지극히 개인적인 판단으로 나눈 거라 따로 적질 않았는데 가끔 직업 성능순이라고 착각하신 분들도 계셔서 개인적인 분류 기준을 적어놨으니 참고해주세요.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다시 3군 광부들이 일하는 곳에 찾아가 봤습니다. 평소 베리콜리스에 갇혀있던 렘마가 다른 곳에서 파밍 중이네요. 드디어 노예 생활을 청산한 걸까요?
아니요. 1, 2미션 재설정 비용도 아깝다고 나오는 대로 돌래요. 1000골드씩 아껴서 쌀먹이라도 하려나 보죠.
하지만 의외로 저런 방식이 나쁘지만은 않다는데요.
저희도 나쁠 건 없어요. 이렇게라도 던전을 다양하게 돌면 좀 더 다양한 에픽을 먹을 테니 나중에 세팅할 때도 편하니까요.
그것도 주인장이 세팅할 의지가 있을 때 이야기긴 한데 뭐 꿈은 클수록 좋다니 그러려니 하죠. 한편 상군들의 투자가 너무 적자 불만을 토로하는 캐릭도 있습니다. 이군 준비생인 사령이었습니다. 아직 3군인 거 보니 뜻대로 되진 않았군요. 뭐가 그리 불만일까요?
노가다를 시킬 거면 무기라도 제대로 된 걸 쥐어주던가. 안 그럴 거면 술이라도 빠딱빠딱 해줘야지. 이게 대체 무슨 꼴이에요?
상황은 옆에 있던 히트맨도 마찬가지입니다.
난 한때 오즈마 경매금을 달달하게 빨아서 계정에 기여한 바가 큰데 대우가 이러니 너무 자괴감이 듭니다.
반면 이러한 대우에도 불구하고 2군으로 승진한 캐릭도 있었는데 말이 안 통해서 그냥 넘어간 뮤탈입니다. 이번엔 설정에 맞게 통신기도 준비했습니다.
고덴케이기도 하고 백제 시즌에 재밌게 키워서 승진시켜줬더라고요. 일군 수장이 대퇴값 쓴다고 가져간 루갑만 돌려받으면 끝입니다.
세팅은 악한 과소모네요. 뮤탈의 악한이라니 미묘한 조합이군요. 세팅이 어느 정도 끝났는지 파종로로 날아가는 뮤탈입니다. 데미지가 잘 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본인은 만족한다네요.
잡히는 게 어디예요? 백제 장비론 잡지도 못했을걸요. 이제 플레이 포인트 못 써서 버릴 걱정은 없으니 그거면 됐습니다.
삼군들은 참 소박하네요. 누군 스증 1퍼 올리겠다고 별짓을 다 하던데 말이죠. 명성치를 조금만 더 올리면 노브릭스도 가능하다는데 뮤탈은 3군들 중에선 축복받은 캐릭이군요. 조만간 교환불가 골든베릴도 획득할 수 있어 3군들도 스펙업의 기회가 생겼는데 과연 남은 3군 캐릭들도 성장해서 풀포를 쓸 수 있는 날이 올까요?
미안하지만 불가능.